안녕하세요, 플레이앤드입니다. 얼마 전에 알고 지내는 동생이 눈 오는 날 후진하다가 사이드미러를 깨먹었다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이 친구는 꼭 순정부품이 아니더라도 차에 관심이 많아서 여러가지 die에 관해 물어오고 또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죠. 그래서 도와줘요 임과장이라는 컨텐츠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도 다이 하시려는데 공구가 없고 장소도 없고 또 해보다가 어려워 포기하고 싶을 때 임과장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면 저희가 가능한 선에서 도움을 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왜 왔어?
개가 물었어요. <laughs> 개가 물어뜯었어요.
그냥 조금 여기 플라스틱만 깨진.
이 사이드미러가 부서져가지고요. 운전하다가 기둥에 박았어요. 후진하다가. 네.
후진하다가 사이드미러가 부딪힌다면 항상 이 형상으로 박살나게 되는데, 사실 오랜 기간 차를 만지면서 여러 가지의 경우들을 봤지만 후진하다 이렇게까지
사이드미러는 신품으로 저희가 제공을 했고요. 별도의 비용 없이 임과장이 교체할 수 있도록 방법과 공구, 장소를 제공합니다.
사이드미러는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저 사이드미러를 교체할 때 가장 차종마다 차이를 두는 부분은 도어 트림을 탈거해야 사이드미러를 뗄 수 있는지, 아니면 도어 트림을 탈거하지 않아도 사이드미러만 교체할 수 있는지. 네, HG 같은 경우는 후자예요. 도어 트림을 탈거하지 않아도 이 사이드미러 교체를 할 수가 있지만, 고급 차량 특성상 여기요 도어 프레임을 감싸주는 플라스틱 마감재가 있어요. 요게 이제 뭐 소나타급부터는 없는 마감재이긴 한데, 요거만 탈거를 하게 되면 간단하게 사이드미러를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얇고 뭐랄까 밀착이 착 돼 있기 때문에 뭐 이걸 탈거하고 다시 끼는 과정에서 부러진다거나 꺾이거나 뭐 휘어지는 경우, 또는 도어 프레임 같은 곳에 손상이 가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그래도 적당한 공구와 사전 지식을 가지고 교체를 하시는 게 낫죠.
손으로 뜯던데? 야. 손으로.
거기부터 시작하면 안 되지.
아, 그래요?
여기는 딱 키가 있는 곳이니까. 공구는 이렇게 사실 두 가지 정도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요거는 10mm 볼트나 너트를 풀 수 있는, 우리는 그냥 T라고 부릅니다. T. T. 사실 T는 아니지만 <laughs> 이건 10mm T이기 때문에 10T, 12mm 12T. 요거는 이제 뭐 헤라인데, 요거를 대체할 수 있는 부품은 뭐 아니 그 공구는 뭐 일자 드라이버라거나 뭐든지 이 사이를 파고들 수 있는 뾰족한 거면 돼요. 하지만 프레임에 손상을 주지 않기 위해서 플라스틱 헤라를 이용할 거예요.
가장 처음 이게 공략 포인트가 아까 전에 여기를 확 당겼었는데 여기는 이 프레임 요 프레임 커버가 가장 힘을 잘 받는 곳 중 하나예요. 꽉 잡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쭉 오다 보면 요 중간 지점이 가장 고정하는 게 없고 약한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손으로만 해도 벌어져요. 그래서 플라스틱 헤라를 넣어서 요거를 약간은 강제적으로 앞으로 당겨줘야 되는 거예요. 확!
오, 오.
오케이. 해서 이쪽부터
아, 이쪽부터.
위로 들듯이 빼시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는 그냥 살살 흔들어 가면서 탈거를 하시면 돼요. 참 쉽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사이드미러 고정하고 있는 너트가 3개가 있는데 우리가 사이드미러를 빼기 위해선 요것도 풀어줘야겠지만 커넥터도 빼줘야 돼요. 커넥터를 빼기 위해서 도어 트림을 탈거해도 되겠지만 어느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손을 넣어서 살짝만 당겨봐도 탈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커넥터가 나와줍니다.
아, 안쪽에 있네.
근데 이것 때문에 도어 트림을 또 탈거하려면 그만큼 소요가 발생하니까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아까 말한 우리의 10T로 사이드미러를 풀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세 번째 교체하는 거라 주영이도 뭐 익숙한 장면이겠네.
예. 아, 네, 저도 이거 세 번째 교체하는 거라. <laughs>
카메라 앞이라 얼었네 이거.
방금 전에 마지막 볼트를, 방금 마지막 너트를 풀기 전에 사이드미러가 떨어질까봐 여기를 잡아줬었는데 구조상 사실 이걸 놔도 떨어지지 않아요. 요대로 커넥터를 체결한 걸 빼주고 다시 조립하는 건 이제 분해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거의 다 이제 공정이 끝나가는 거죠. 커넥터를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뭔가가 잘 풀리지 않을 땐 우리가 교체할 부품 상대물을 보면 좋아요. 커넥터에 지금 어느 부분을 눌러야 되는지 몰라서 안 빠지고 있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넥터 위쪽에 커넥터 이 락킹을 릴리즈 해주는 키가 있어요. 가상의 잭이 여기 있다고 했을 때 여기를 눌러서 당겨주게 되는 거죠.
아하.
보면은 돌기가 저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
그거를 꼭 눌러서 빼시면 돼요. 이제는 사이드미러를 바깥쪽으로 당겨 빼시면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그냥 끼고 볼트 조립하고 커넥터 끼고.
그렇죠. 사실 사이드미러나 많은 차량 부품들이 일반 소비자들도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현대 쪽에서 매뉴얼도 제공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대한민국 남성들 특성도 좀 있겠지만 자가정비에 대해서는 되게 좀 다가가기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사실 내가 알기로는 이거 사이드미러 교체하는 공임도 꽤.
아, 엑센트를 센터에서 교체했는데 18만 원인가 17만 원인가 들었어요.
음.
커넥터 방향이 지금 위아래가 바뀐 것 같아.
근데 뭐 사실 알 수가 없지.
이렇게 쏙쏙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스폰지 사이로. 네. 하고 바닥에 있는 커버를 주워서 오. 여기 이제 조금 안 깨진 것만. 네.
끝.
네.
하고 이제 정상 작동 되는지 깜빡이도 한번 켜보고 비상등 한번 켜주세요.
음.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 폴딩은 잘 되는지, 네.
한쪽만 넘게.
거울은 잘 움직이는지. 이 거울 움직이는 게 의외로 고장이 되게 잘 나거든요.
음.
오, 헤드램프는 잘 들어오는지 흰색으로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 근데 모르면 돈을 쓰면 되지만 <laughs> 예, 스스로 이제 정비를 하는 성취감도 있고, 예, 그리고 소소한 재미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많이들 해요.
음.
동호회나 이런 데 정보도 너무 잘 돼 있고, 구글 검색이면 뭐며 사이드미러뿐만 아니라 솔직히 검색해서 엔진도 내릴 수 있어요. 예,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소소한 부품이나 뭐 모비스 정품에 한해서지만 뭔가 DIY를 해봐야 되는데 정보가 부족하다거나 또는 뭐 약간의 도움이 필요하다거나 하면 댓글이나 뭐 저희한테 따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한에서는 충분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원래 이렇게 소리 나요?
아니, 나도 아까 방금 돌릴 때 들었는데 안에 이렇게 같은 사이즈.
이렇게 사이드미러를 간단하게 교체하고 이때다 싶었는지 동생은 중고로 구매한 HG 핸들에서 나는 잡소리를 임과장에게 물어봤습니다. 못 잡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운이 좋게도 이 잡소리는 간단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요. 이건 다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도 간단한 순정부품 다이 혹은 사제부품 다이 그리고 정비가 필요하신데 도움을 청할 곳이 없다면 플레이앤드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간단한 내용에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는 작업에 한해서 영상 촬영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